2022 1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물리학1 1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부터 다는 비스듬히 던져 올린 물체의 운동, 진자의 운동, 등속 원운동을 일정 시간경으로 나타낸 것이다. 바로 갑시다. 자, 객관 바로. 가의 최고점에서 여기죠. 여기죠. 운동에너지 0이냐고? 틀렸죠. 됐죠? 최고점, 선생님 정지 아닌가요? 그 다음에 내려오는 거 아닌가요? 그쵸? 연직으로는 말되죠. 연직으로는. 근데 수평 있잖아요. 수평. 그죠? 옆으로 가잖아요. 옆으로 가잖아요. 그죠? 됐죠? 옆으로 갑니다. 그죠? 0 아닙니다. 틀렸고요. 이번에 가와 나는 속력과 운동 방향 모두 변하는 운동. 자, 일단 자, 여기서 X축 옆으로 수평은요, 등속이죠. 등속. 등속이죠? 헷갈리는 친구들 이렇게 딱 잘라서, 그죠? 이렇게 수평으로 던진 거랑 같은 운동입니다. 그죠? 뭐 합치면 그냥 뭐 포물선 운동 이렇게 말하죠. 또는 포사체 운동. 갈릴레이가 얘기한 거고요. 됐죠? 우리 1학년 때 통합과학 배울 때, 그죠? 이렇게 수평으로 던지면 물체 운동, 이렇게 던지면 이렇게 들어요. 그거입니다. 그거. 됐죠? 속력 방향 다 변하는 거 맞아요. 그죠? 위로 느려지고요. 위로 빨라지고요. 중간 기준 했을 때, 그죠? 수평은 등속도고. 하지만 연직이 변하니까, 그죠? 변하는 거 맞고요. 방향은 계속 비스듬하게, 그죠? 변하는 거고. 속력은 지금 금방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나는요, 방향 계속 변하죠. 계속 변하잖아. 그죠? 속력은요, 제일 빠르고, 양쪽이 제일 느리죠? 갔다가 멈췄다가 돌아오고요. 갔다 멈췄다가 돌아오고요. 내려갈 때 빠르고, 올라갈 때 느리고, 내려갈 때 빠르고, 올라갈 때 느리고, 그죠? 멈췄다가 내려오고, 멈췄다가 내려오고, 그죠? 계속 변하는 거죠. 이게 맞네요. 됐죠? 자, 이번에 다해서 물체의 운동 방향은 원의 중심 방향에서 변하냐고? 아니죠. 이 방향은요, 힘입니다. 힘. 됐죠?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조금 심하게 표현해서 요걸요, 중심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구 있다고 치고, 그죠? 이 주변에 달이 있다고 쳐봐, 달. 그러면 이게 달이라고 쳐봐, 달. 그죠? 그러면 요즘에서는 이렇게 가는 거야. 이 점 이렇게 가는 거고요. 이 점 이렇게 가는 거죠. 이 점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원래 이게 운동 방향이 맞아요. 이게 맞아요. 그죠? 접선 방향. 이게 맞는데 지구가 달을 잡아당기죠. 중력 때문에 떨어진 거지. 조금 떨어진 거지. 그래서 이렇게 좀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죠? 좀 떨어진 거죠. 이렇게 해서 운동하는 겁니다. 계속 바뀌죠. 힘 방향은요, 지구가 잡아당기는 거야. 그죠? 지구 중심. 그죠? 연직 방향. 그죠? 중력 방향이고, 운동 방향은 이렇게. 그죠? 힘과, 그래서 운동은요, 직각. 그죠? 힘과 운동은 여기 직각. 그죠? 힘과 운동은 직각. 수직인 거죠. 수직. 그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운동 방향은요, 접선 방향으로, 접선 방향, 접선 방향으로 계속 바뀌는 거고요. 됐죠? 힘 방향이 중심 방향이죠? 틀렸습니다. 그죠? 답은 1번의 니은만 되겠죠? 2022 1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물리학1 1번 문제 정답은 1번의 니은만 맞습니다.